어?
그때 요 그럼 한 거의 한 십, 지리사랑 다음에 이름이 또 뭘로 바뀌었지?
누구?
이름이
오늘 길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어렵고
어. 지금 우리는 서산 대사길을 가고 있습니다. 서산 대사길입니다, 이거. 사 점 삼 킬로미터고, 여기서 원통암까지 가는 길인데, 등산로가 고속도로입니다, 지금. 아, 좋습니다. 사나이님?
네.
<laughs> 아주 좋아요. 좋네. 가져가가지고.
그러니까 갔는데 하대를 내가 여기 여기 안 갔나? 응?
응. 오, 이런 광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야, 감 봐라, 감. 지리산 감 보세요, 지리산. 오유.
아이 감 큰.
이거 가을에 오면, 어이구, 감 봐라. 완전히, 어유, 감 보세요, 감. 가을에 오면 아주 장관이겠어요, 아주.
이 탱자 오랜만에 보네.
이거 가을에 오면은 아주 정말 멋지겠어요.
와, 이 탱자 진짜 오랜만에 보네.
어, 탱자요, 탱자. 에?
인가가 있냐?
감 봐라, 감. 에? 지리산 옛길입니다. 그렇죠.
또 내가 트럭을 갖다 놓고 수박을 팔고 있더라.
우리가 이백, 이게 오백 기가 넘는데. 오. 서산대사 의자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오늘의 탑모델이 앉았습니다, 지금. <laughs>
키가 얼마나 이거 막 나무가 뭐
의자 좀 편안합니까? 아, 서산대사가 쉬었다 간 의자랍니다, 여기가.
아주 좋습니다.
의자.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지만, 그럼 만약에 그랬다면 한 천 년 정도 있었다는 얘기인데, 서산대사는 천오백구십 년이랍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 의승군의 벌기를 호소하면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 노력했다고 합니다.
임진왜란 때냐?
이 의자바위는 임진왜란 때 왜병들 쳐들어와 의신사를 불태우고 범종을 훔쳐가는데 그 모습을 내려다보고 있던 서산대사가 고술을 부려 범종을 버렸다고 전해집니다. 그때부터 의신사 범종은 이 길을 지나는 이들의 고단함을 풀어주는 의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앉아서 의자바위와 편안함을 느끼십시오. 예, 서산대사가 앉아서 이렇게 봤답니다. 여기서 뭐 이쪽도 보고 이쪽도 보고 그러구나.
무슨 다니는 사람 있었잖아요.
아, 있었죠.
그 예전에는 그,
오르막이 있어요. 오, 저는 서산대사길 옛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 페이스북 아닙니까? 유튜버.
음, 내리막이 있어요. 아, 돌이 벌어지는 숫자를 좀 체크하고 있어요. 돌이. 계곡도 있고요. 아, 벌통이 저렇게 생겼습니다. 벌통이. 야. 첫 번째 화장실이 여기 있어요. 아, 여기 한번 들어가 봤다 보겠습니다. 오.
이준석 대표는 그중 이준석 대표고
아, 라디오를 틀어놨어요.
저희가 이제 이제 제가 지난주에 오십일 대 사십구 이준석 대표가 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예.
라디오를 틀어놨어요.
근데 그때 제가 절차에 수없이 많.
여기 화장실이 저렇게 있어요. 이야, 시원한 물이 나왔어요, 물. 어이구, 대단합니다. 이야, 이게 서산대사길 정말 좋습니다, 아주. 에, 뭐야, 아이고. 이야, 폭포 봐라. 기가 막히네. 야, 이거는 진짜 물 좋, 좋은 거 아니야.
야, 이 서산대사 옛길, 여기 초보들은 참 올, 올만하네요. 그냥 뭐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이 자연을 볼 수 있는, 그렇죠?
예.
자연을 볼 수 있고 좋잖아요?
이 냄새가 확 나죠.
돈 주고도 와야 되는 거.
어, <laughs> 그렇지. 이런 길은 참, 참 좋은 길입니다.
저기도 놀이도 기대했는데.
<laughs> 자, 요 뒤에 쭉 따라오고 있습니다. <laughs> 뒤에는 명진님, 여기는 사나이님. <laughs> 기분 좋죠?
아이, 감사합니다.
기분 좋죠?
예. 돈 주고, 돈 주고도 와야 됩니다.
그 카페 올려놓습니까?
그렇습니다.
다운받아가면 되겠네요.
이야, 여기도 쉼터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아, 여기가 약수터가 나오네요. 그죠?
아, 그럼요.
와, 물맛이 어떤가 보세요.
아이, 그런데 이게 제이 음량수다. 그게
아니요, 물맛 좋습니다. 이거 좋은, 좋은 물이죠, 이게. 이거는 뭐 거의 보약이라고 볼 수 있죠. 약수터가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깨끗하죠, 당연히. <laughs> 저 의심병이 너무 많네, 진짜.
이끼도 많고.
인기도 많고. 이제 의신 일 점 육 킬로미터가 남았네요. 일 점 육 킬로미터. 여기 쉼터가 있어요. 이렇게.
이 킬로미터 왔네.
고! 그거 뭐라 써있어요? 여기서는 열심히 오르막입니다. 오, 오르막이요? 상당히, 상당한 오르막입니다. 어, 계속 오르막이 있습니다. 지금 갑자기 치고 올라가는 길입니다. 이야. 아이고, 서산대사도 이런 길을 올라갔네요. 이제 오르막은 <laughs> 어느 정도 올라온 것 같아요. 오르막, 오르막. 다시 더 평길입니다, 지금. 이 서산대사처럼 제가 걸어가겠습니다. 대사처럼 이렇게 딱 이렇게. <laughs> 지금 제가 서산대사입니다. 제가 서, 저 서산대사 지금 옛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대사걸음으로 걷고 있는 대사걸음으로. <laughs> 또 요런 뭐 나무를 이렇게 보호하는 데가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와, 참 초보들이 가기 좋은 길이에요. 초보들이. 아, 여기 또 가파르게 내려갑니다. 눈 올 때는 미끄럼 타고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아,
한 화면에 그게 그 대로 만들었거든.
그 유튜브 올리면 내 사람
아, 예, 대사님이 여기를 또 올라갔습니다. 오르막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천박만
아, 간간히 이렇게 계곡이 나오니까 여기서 물도 먹고, 어, 그럴 수 있습니다.
팔십만 원에서 막 이랬는데
공짜지?
지금은 비행기가 뜨니까
예약 안 하면 안 되거든. 맨날 며칠을 두고 이제 취소한 거래. 나는 그 몽골란 보니까 중국 사실로 칠백 좀 힘들고
잠깐만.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열로 다 붙어있네.
음. 이제 저기 의신마을이거든요. 아,
의신마을 뒤에 들어가는 계곡이 저 위에 다
멋지게 찍은 사람. 예, 대사님이 이렇게 걸어갔습니다. 야, 알밤 봐라.
엄청 크다.
크다.
예, 이게 여기서 떨어진 거네.
야, 이, 멋진데.
무슨 관광 이래가지고 머리에 붙이고 다녀. <laughs>
아, 아, 옛길이 이제 다 나왔어요. 의신마을. 음. 아, 생태학습장이구나.
아, 여기가 반달 밑에서 발상했던 거.
여기 알탕, 예, 알탕, 알탕. 물도 많고, 음.
저기도 찍이.
티비에 나왔어요.
아니 유튜브 찍으라고.
아, 찍었지.
설명도.
주인 없는 전방. 여기 이제 그 주인이 없는 전방인데, 예? 예, 티비 나왔어요, 여기.